윤 전 대통령 파면 이후에도 한덕수 대행에게 매달리며 인사전행을 지속하고 있는 경호처 김성훈 차장을 향한 내부 직원들의 불만이 극에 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호처에게 개인의 사병 집단이란 오명을 씌운 장본인들은 자리에서 물러나야 한다며 연판장도 돌리고 있다는데요.
최근 국민의힘 내에선 한덕수 대망론이 거세지고 있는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한덕수 총리에게 대선 출마를 요청하려고 연판장 서명을 받고 있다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한 언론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한 총리에게 대선에 나갈 건지 물었다는 내용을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대행에게는 용기가 없을 것이라며 비판했습니다. 6.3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갖은 선거 부정 음모론을 일축하기 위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투개표 시연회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의원이 데려온 부정선거론자들이 선관위 측과 설전을 벌이며 소란을 일으켰는데요. 극우 유튜버들의 음모론 확산도 재개됐습니다.
임기 내내 비판 언론을 적대시했던 윤 전 대통령은 내란을 감행했다가 결국 파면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쫓겨난 대통령의 폐단을 답습하며 정치적 갈등을 키우고 사회적 비용을 유발하고 있는 장관급 고위공직자가 있죠. 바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예측 불가능한 관세 관련 발언에 오늘도 전 세계 자본시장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전 세계가 줄을 서고 있다며 자신만만하다가 갑자기 관세를 유예하겠다며 입장을 뒤바꾼 건데요. 중국과 일본 등지에서 미국 국채 매물이 쏟아지자 트럼프 대통령도 버티기가 어려웠을 거란 분석이 나옵니다. 미국의 영향으로 우리 증시도 하루 만에 크게 반등했고 환율도 뚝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기본 관세 10%는 그대로 부과되고 앞으로 또 뭐가 나올지 알 수가 없어서 긴장감은 여전합니다.
나들이하기에 참 좋은 날씨입니다. 이것은 오늘 서울의 모습인데요. 분홍빛 벚꽃이 그야말로 흐드러지게 피어올랐습니다. 시민들의 옷차림도 가벼워졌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19.1도, 광양은 25.1도까지 올라 예년보다 따뜻했습니다. 아쉽게도 올해 봄꽃 구경은 내일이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말에는 날씨가 돌변할 전망인데요. 이것은 토요일 오후와 일요일 강풍 상황입니다. 대기 상층에 한기를 동반한 강한 저기압이 한반도로 밀려오겠습니다. 붉은색 기류로 보이는 태풍급 강풍이 전국을 훑고 지나겠는데요. 최대 90km 이상의 돌풍이 예상됩니다. 항공기나 뱃길 이용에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 토요일 오후부터는 벼락과 돌풍, 우박을 동반한 요란한 비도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제주 산지의 최고 80mm 이상, 서울 등 그 밖의 전국엔 5에서 20mm가량입니다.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 강원 산지는 5cm가량의 많은 눈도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는 서울의 낮 최고 기온 23도로 따뜻하겠습니다. 하지만 주말 새 낮 기온이 10도가량 낮아져 쌀쌀해지겠습니다.
내일 전국의 하늘이 종일 맑게 드러날 전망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23도, 대구 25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